이건 알루미늄이지? 카본 같은데?
카본.
카본.
이건 알루미늄.
카본이고. 아, 이 핸들은 알루미늄. 엑스티. 그래, 엑스티급 이상은 돼야 될 것 같아. 아이씨.
엑스티, 엑스티나 엘엑스 다 똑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작동하는 데는 엑스티건 에스엘엑스건 전혀 문제 없어.
아, 근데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나.
근데, 예.
엑스티하고 엑스티알만 가격 차이가 나지.
맞아.
그 밑으로는 그 차이가 없어, 거의.
엑스티알하고 엑스, 엑스티알하고 엑스티는 가격 한 두 배 이상 나지 않아?
아, 두 배나. 근데 엑스티, 엘엑스 뭐, 뭐, 대우라는 차, 가격 차이가 안 나.
어. 그러니까.
십만 원 차이도 안 나.
그러니까. 그래도 사람의 심리가 엑스티. 맥시스 타이어에다가 아이콘. 튜블리스 안 되고, 무광에, 풀 카본은 아니고 카본에. 이거 저 락샥에서 나온 것도 여러 가지 등급이 있던데 주디 샥보다 좋은 거야 이거?
그 폭스?
어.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폭스 아니잖아. 이거는 락샥인데 락샥에서 나온 수, 샥 중에서 제일 싼 게 주디라고.
아, 락샤 이거.
이거 주디 이급인가?
그 제일, 제일 싼 거.
그러니까 주디 제일 싼 거지 이게. 이건 주디 주디는 아닌데?
이것도 이건 비싼 거예요. 알루미늄이 아니에요. 싼 거는 쇳덩어리.
싼 건 쇳덩어리라고?
아,
아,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아, 뭐가 쎄.
아, 그러니까 샥, 그 샥에 따라 무게가 거기서 나는구나.
무거워, 근데. 싼 거는 무거워, 거세라.
아, 그게, 그거는, 아, 주디는 저기 쇳덩어리고, 이거는 이제 알루미늄이라고 이거지?
이건 알루미늄이야.
요게 지금 Merida 카본 엑스티. 그 어떻게 보면 등급으로 보면 저기 뭐야, 그 Merida 카본 저기 뭐야, 그 오천? 오천 바로 윗거네. 오천 위에 거야, 바로.
자, 이거, 쎄네, 요거는 쎄, 이렇게 붙이잖아, 이렇게 싼 거.
어.
얘는 알루미늄 안 붙어.
아, 이게 쇠니까, 이게 쇠니까, 어, 붙고.
응, 응. 그래서 그, 그 대신 무거워, 얘는. 응. 얘는 이제 또 좋은 것들은 알루미늄 안 붙어.
이거 알루미늄은 안 붙네. 지금 얘, 얘 거는, 요, 어, 안 붙지.
다 안 붙지.
그지? 얘랑 똑같으니까.
얘는 삼백만 원 아, 같은 거.
그러니까, 아, 그런 차이가 있네.
얘가 가볍지. 쇠는 얼마나 무겁겠어.
아, 아, 그러니까. 저게 쇳덩어리 두 개인데. <laughs> 그렇구나. 그렇구나. 멋지네.
아따, 날씨 추운데도 나팔 막 나오나 봐요.
나팔 소리는 영하에도 <laughs> 두들겨 맞으면 다
이게 내,
영화도 나와.
나와요.
내가 메리다를 옛날에 타봤기 때문에 이, 이 자전거 괜찮아. 내가 타봤기 때문에. 근데 내가 타본 거 중에서 그거는 나한테 안 맞더라고. 스캇은.
아,
음. 크기가 좀 안 맞.
스카트는 십육, 십육, 십팔 이렇게 나와.
어, 스캇이 좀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타니까 어우, 되게 막 이상한 느낌이 나고.
사이즈가 어중간해.
얼마냐? 사막 전에.
이거는 뭐야, 이거는?
그거는 공구.
공구를 여기 넣는 거라고?
공구가 들어있어.
아,
여기 보면
아, 뭐, 아, 육각 렌치 이런 거?
세트로 들어있어.
어, 맞아. 이거 산에 가서 보고, 자, 이거 저, 안 맞으면 이거 돌릴 수가 없잖아.
어. 세트.
아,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집까지 있고.
음. 그럼 얘는 그 뒤에 그 시트 백 있잖아.
응.
백을 설치할 수 있어. 이것 때문에 간섭이 생겨가지고, 그 내가 달고 있는 거 있잖아. 이 기, 그거 낄 수 있나?
응, 응. 가능해, 여기다가.
아, 가능하겠다. 여기다 다니까, 밑에다가. 그렇게.
안전등 같은 거 달기 힘들지.
음.
그것도 가능하겠네. 가번으로.
이게 저기 뭐야, 이름이 뭐라고? 오사공? 오사공. 시마노 오사공. 어허허. Merida 엑스티 카본입니다. 그래서 시프터 엑스피, 락샥 주디보다 확 위한 거, 페달, 페달 엑스티, 뒤, 뒷기어 엑스티, 시포스트 카본, 핸들바 알루미늄 이렇게 구성됐습니다. 이십구 인치.